はい、皆さん、おこんこん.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가오나시나쌤입니다. 오꽁꽁에 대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까 싶은데 어떨까요? 어, 우리나라는 이제 정중하게 인사를 할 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죠. 근데 시간과 관계없이 안녕하세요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러나 일본, 뭐 또 영어권, 외국에서는 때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인사말이 바뀌어요. 근데 제가 이 동영상을 녹화할 때는 보통 저녁 때 녹화를 합니다. 음, 오전에는 그 전날 작업한 거 업로드 작업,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외부 강의 나가고, 그 외에 오후 시간에는 밀린 집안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추가 정보, 예, 인터넷에서 검색 작업을 한다거나 하는 일을 하고, 예, 또 다른 또 볼일 볼 거 오후에 보통 하죠. 그 저녁 때만 녹화를 하니까 곤방와,ずっと 곤방와, 곤방와ばっかり、そういうことずっとしてもいいかなって思って、いつでもこの講座を購入して買っていただいて勉強してる皆さんには申し訳ないと、申し訳ないと思って、えー、どうしよう。考えて考えて出した答えが、うん、日本語だけど韓国式の日本語って感じなんですね。 예, 그러니까 제가 저녁 때 녹화를 하다 보니까 매번 저녁 인사로만 여러분께 인사드리기가 죄송해서 음, 제 강좌를 구입을 하셔가지고 듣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아침에도 점심에도 하실 텐데, 그래서 어, 일본어의 시간에 맞춰서 하는 인사 앞머리만 따서 여러분께 인사를 나름 만들어서, 그러니까 저 한국식 일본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만들었어요. 일본어 공부하면서 오꽁꽁이라는 소리는 아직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만들었어요. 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일본어를 하는데 왜, 왜 오꽁꽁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실까봐 설명을 좀 길게 했습니다. 마녀배달부키키 마조노 타큐빙のよんかいめの講座でございます. 음, 마녀배달부 음, 대사로 공부하는 네 번째 강좌 시작합니다. 부제목을요, 지금은 이렇게 사이좋게 날지만 이 돼요. 예, 캡처한 화면 이렇게 보시면 날고 있죠. 새들하고 날고 있는데 이 새가 나중에 키키를 조금 곤란하게 하는, 또 새들 입장에선 키키가 자기들을 곤란하게 했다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부제목을 그래서 이렇게 달아봤습니다. 약간의 복선, 이 문학작품에서 이 애니메이션은 문화작품이라고 해야 맞지만, 예. 아, 왜 입력이 안 되지? 잠깐만요. 예, 되네요. 복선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밑밥의 느낌? 밑밥의 느낌이 듭니다. 今はこんな風に仲良く一緒に飛んでいてもって感じなんですね。はい。それでは皆さん一緒に勉強しましょう。キキ、あ、あのー、知らない町に住み着くって大変ですか？ 라고 키키가 물어보네요. 저, 저 모르는 마을에 住み着く 정착하는 거 말이에요. 힘든가요? 그랬더니 先輩の魔女がそりゃね、いろいろあったわ。でも私、占いができるので、まあまあやってるわね。 라고 少し自慢話っぽい <laughs> 약간 자기 자랑하는 느낌이 듭니다. 뭐 사실 그대로 얘기했을 수도 있고. <laughs> それはね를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そりゃね, そりゃね라고 합니다. それはね가 줄여져서 そりゃね가 되고, いろいろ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란, 여러 일이 있었다란 의미로 사용이 되는데, 이 いろいろ에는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그냥 딱 반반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반씩 있다. 예, 나쁜 일도 있을 수 있고 좋은 일도 있을 수 있고. でも 예, 하지만 나 占い 점이에요. 점. 占う에서 온 전성명사. 예, 점. 占い 예, 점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점을 칠 수 있다는 뜻이죠. まあまあ 그러면 그럭저럭 하고 있어. 그랬더니 키키가 占い 점이라고 합니다. 그 말에 또 설명을 합니다. 近頃は恋占いもやるのよ. 요즘은 사랑의 점도 친다고. 와, 놀래죠? 왜 그냥 점하고 사랑 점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나요? 저는 점을 치러 다닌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요. 일본인들 占い 좋아해요. 占い 책도 막 많이 있고.
그 영향이, 근데 서양 사람들도 점 좋아한다.